넌 냉혈 아니야. 가족도 없고 피도 눈물도 없어?
피도 눈물도 있습니다, 어머니. 다만 그건 어제 그 카페 바닥에 흘렸죠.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호텔 삼 층 연회장, 오후 햇살이 커튼 틈 사이로 부드럽게 들어옵니다. 오늘은 상견례 날이었습니다. 강서연 서른넷. 평범한 회사원으로 보입니다. 단정한 베이지색 원피스, 낮은 굽구두, 머리는 단정하게 묶었지요. 그녀의 표정엔 미소가 있었지만 그 눈빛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맞은편엔 왕희숙, 예순이 넘은 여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짙은 펄이 들어간 자주색 정장, 큼직한 진주 목걸이, 그리고 말끝마다 묻어나는 우월감이 그녀의 장식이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물컵을 들어 한 모금 마신 뒤 서연을 향해 시선을 내리꽂았습니다. 서연 씨라고 했죠? 부모님은 어디서 뭐 하세요? 짧은 질문이었지만 그 안에는 이미 판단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연의 어머니 서인자가 조심스레 대답했습니다. 남편은 은퇴 후 소일거리 삼아 작은 부동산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왕희숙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그러나 그 웃음엔 따뜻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요? 요즘은 다들 힘들다지만 우리 아들은 그래도 서울대 나왔어요. 회사에서도 부장이니 사회적으로는 꽤 괜찮은 편이죠. 말끝이 미묘하게 길어졌습니다. 마치 너희와는 다르다는 선을 긋는 듯 했지요. 서연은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손가락이 물잔을 감싸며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눈치를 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저희 서연이가 좀 내성적이라서요. 하지만 성실한 아이예요. 왕희숙은 바로 받아쳤습니다. 성실한 건 좋죠. 하지만 며느리는 집안을 올려줄 만한 배경도 좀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순간 테이블 위의 공기가 얼었습니다. 아버지는 말을 잃었고 어머니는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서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눈을 내리깔고 차분히 물컵을 들었습니다. 그 작은 행동 하나에도 절제된 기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왕희숙은 그것을 복종으로 읽었습니다.
요즘 애들은 고분고분하지가 않은데 서연 씨는 참 얌전하네요. 우리 아들이 보기에도 참 마음이 놓일 거예요. 말끝에 섞인 은근한 비아냥. 서연의 시선이 잠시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금세 평온한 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다른 생각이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자신이 어떤 상대를 마주하고 있는지 모르는군요. 카메라는 서연의 눈동자를 천천히 비춥니다. 잔잔하지만 차가운 그 속에는 계산된 침묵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조용한 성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침묵은 항상 생각의 시간으로 이어졌지요. 아버지는 글로벌 투자사 엘리시움 캐피탈의 창립자였습니다. 그러나 서연은 재벌가의 딸로 사는 삶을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회사원으로 일했습니다. 지하철에 몸을 싣고 출근했고 점심에는 편의점 샌드위치를 먹었습니다. 동료들은 그녀가 그저 차분한 계약직 사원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녀의 서류철 속에 세계 각국의 기업 투자 보고서가 들어있다는 것을, 그리고 단 한 통의 명령으로 수십억이 움직인다는 사실을. 사랑도 결혼도 평범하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준호를 선택했습니다. 평범한 남자, 따뜻한 미소. 그는 그녀의 비밀을 알지 못했습니다. 상견례가 끝난 뒤 연회장 밖으로 나오는 길, 왕희숙은 아들에게 속삭였습니다. 저 아이 너무 얌전해서 재미없다. 하지만 길들이긴 쉽겠어. 그 말은 서연의 귓가에 닿았습니다. 그녀는 잠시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무런 감정이 섞이지 않은 조용한 미소였습니다. 호텔 로비의 대리석 바닥에 서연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집니다. 그림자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속 어딘가에서 단단한 결심이 굳어지고 있었습니다. 길들이겠다고요? 그녀는 속으로 조용히 되뇌었습니다. 어머니, 저는 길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날 밤 서연은 집으로 돌아와 불을 끄고 창밖을 보았습니다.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고 유리창에 자신의 얼굴이 희미하게 비쳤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손가락을 들어 그 얼굴 위로 선을 그었습니다. 순종이라 생각하셨겠지요. 하지만 저는 기억합니다. 모욕은 오래 기억되는 법이지요. 창밖으로 멀리 자동차 불빛이 스쳐 지나갑니다. 그 빛이 사라지자 방 안엔 고요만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고요 속에서 서연의 마음은 결심했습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복수의 시작이 그 조용한 미소 속에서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결혼식 하루 전날 오후 다섯 시 호텔 일 층 카페는 한산했습니다. 커피 향이 은은히 퍼졌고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러나 한쪽 구석 테이블에는 묘한 냉기가 감돌고 있었습니다. 왕희숙이 먼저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진한 와인색 투피스, 반짝이는 금목걸이, 손끝엔 큼직한 다이아 반지가 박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시계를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시간 개념이 없네. 며느리가 될 사람이 말이야. 몇 분 뒤 서연이 도착했습니다. 베이지색 코트를 단정히 여미고 조용히 인사했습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어머니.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속엔 긴장보다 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왕희숙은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무표정하게 그녀를 훑었습니다. 결혼식 전날인데 얼굴이 별로 안 좋아 보이네. 뭐 예단 문제로 잠을 못 잤나 보지? 서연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지만 곧 안정되었습니다. 왕희숙은 그 침묵을 기분 나쁘게 받아들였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들 당당하다는데 서연 씨는 참 조용하네. 그런 건 좋지. 근데 며느리가 되려면 좀 배워야 할 게 많아요. 그녀는 손목에서 시계를 풀었습니다. 빛이 반사되어 카페 조명이 번쩍거렸습니다. 브랜드 로고가 선명한 명품 시계. 왕희숙은 그걸 테이블 위로 턱 하고 던졌습니다. 이게 우리 집의 상징이에요. 내 남편이 첫 현장을 완공했을 때 산 시계야. 우리 집안의 역사 같은 거지. 잠시 정적. 왕희숙의 입꼬리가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며느리가 되려면 이런 걸 다루는 법부터 배워야 해요. 그녀는 시선을 치켜세우며 말했습니다. 닦아요. 직접. 깨끗이. 서연의 눈동자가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잠시 카페 안의 공기가 정지한 듯 했습니다. 주변 테이블의 손님 몇 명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왕희숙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 표정엔 너의 반응을 보겠다는 냉정한 계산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서연은 천천히 가방을 열었습니다.
흰색 손수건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녀는 한동안 시계를 바라보다 조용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카페 바닥의 대리석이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손끝이 시계 표면을 부드럽게 닦아내렸습니다. 손수건이 반짝이는 금속 위를 오갈 때마다 그녀의 눈빛은 더 깊어졌습니다. 그 순간 왕희숙은 미묘한 쾌감을 느꼈습니다. 그래, 그렇게 해야지. 며느리가 겸손해야 집안이 편한 거야. 서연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닦았습니다. 눈길 한 번 주지 않고 숨결조차 고르게 유지했습니다. 마치 마음속에서 무언가를 지우듯이 모욕을 닦아내는 손길이었습니다. 주변의 시선이 따갑게 꽂혔습니다. 서연의 귀가 붉게 달아올랐지만 그녀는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머리 위로 왕희숙의 웃음이 내려앉았습니다. 이제야 좀 며느리 같네. 손수건 끝자락이 멈췄습니다. 시계는 새 것처럼 빛났습니다. 서연은 천천히 일어나 조용히 시계를 건넸습니다. 닦았습니다. 어머니. 왕희숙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시계를 받아 손목에 찼습니다. 그래, 이렇게 해야지. 겸손한 며느리가 집안을 지켜주는 법이야. 서연은 고개를 숙인 채 마지막으로 한마디 했습니다. 어머니, 오늘의 일. 저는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그 말에는 떨림이 없었습니다. 단단하고 차가운 어조였습니다. 왕희숙은 그 말을 비웃었습니다. 그래요, 잊지 말아요. 교훈이 됐으면 좋겠네. 그녀는 서연이 나가자 커피를 한 모금 더 마셨습니다. 잔 표면에 비친 자신의 얼굴이 흐릿하게 일그러졌습니다. 그녀는 알지 못했습니다. 방금 자신이 자신의 제국을 무너뜨리는 첫 단추를 눌렀다는 것을. 그날 밤 서연은 집으로 돌아와 노트북을 켰습니다. 방 안은 어둡고 모니터 불빛만이 그녀의 얼굴을 비추었습니다. 손끝이 매끄럽게 키보드를 눌렀습니다. 일리지엄 캐퍼털 인터널 네서크. 암호창이 열렸습니다. 그녀는 익숙한 손놀림으로 비밀 계정을 입력했습니다. 잠시 후 화면에 한 남자의 이름이 떴습니다. 한도연 법무이사. 서연은 짧게 말했습니다.
회수 승인. 대상, 대양건설 전 계열. 내일 오전 구 시부터 실행하세요. 도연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대표님. 그녀는 아무런 표정도 짓지 않았습니다. 모니터 불빛 속에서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창밖엔 겨울비가 내렸습니다. 유리창에 부딪히는 빗소리가 조용히 번졌습니다. 서연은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저는 대들지 않았습니다. 다만 잊지 않았을 뿐이지요. 그녀의 입가에 조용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미소는 결코 부드럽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결단의 얼굴이었습니다. 아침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밤새 내린 비가 멎고 회색빛 하늘이 천천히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대양건설 본사 건물 앞엔 이미 경찰차와 중계 차량이 모여 있었습니다. 출근하던 직원들이 멈춰섰습니다. 그들의 눈앞엔 낯선 붉은 종이가 붙어 있었습니다. 법원 압류 명령서. 바람에 종이가 펄럭였습니다. 회사 현관문부터 사장실 문까지 모든 문마다 붉은 딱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술렁거렸습니다. 이게 뭐야? 부도라도 난 거야? 어제까진 멀쩡했는데. 그때 왕희숙의 휴대전화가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잠에서 덜 깬 얼굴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네, 압류라뇨? 우리 회사가 왜? 그녀는 허둥지둥 남편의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여보, 큰일 났어요. 회사가 압류됐대요. 남편은 놀라서 안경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럴 리가 있나? 어제까지 아무 문제 없었잖아. 두 사람은 서둘러 옷을 갈아입고 밖으로 나섰습니다. 운전기사가 허겁지겁 차문을 열었습니다. 도로에는 이미 뉴스 카메라가 몇 대 서 있었습니다. 대양건설 자금 회수 통보로 전면 압류. 자막이 생생하게 흘러나왔습니다. 왕희숙은 분노에 찬 얼굴로 기자들에게 외쳤습니다. 이건 오해야. 우리 회사는 멀쩡하다고요. 그러나 기자들은 이미 정보를 알고 있었습니다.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엘리시움 캐피탈 측의 회수 조치라는데 사실입니까? 왕희숙은 그 이름을 처음 들었습니다. 엘리시움 뭐라고요? 기자는 손에 들고 있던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일리지엄 캐피털 코리아 디비전 투자금 회수 통보서. 왕희숙은 그 종이를 빼앗듯 받아들었습니다. 눈에 들어온 건 굵은 서명 한 줄이었습니다.
강서연 대표이사. 그녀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순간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이게 무슨 장난이야. 같은 시각 서연은 검은색 정장을 입고 차에서 내렸습니다. 한도연이 옆에서 보고 있었습니다. 모든 절차가 완료되었습니다. 오늘 오전 구 시부로 회수 명령이 발효됩니다. 좋아요. 예정보다 빠르군요. 서연은 차에서 서류 가방을 꺼냈습니다. 안에는 회수 명령서 원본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현장엔 언론이 있죠? 네, 이미 도착했습니다. 좋아요. 목격자는 필요하니까요. 서연은 천천히 대양건설 건물로 걸어갔습니다. 그녀의 발소리가 대리석 바닥에 또렷이 울렸습니다. 로비 한가운데 왕희숙이 서 있었습니다. 직원들과 기자들이 뒤엉켜 있었습니다. 그녀는 서연을 보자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서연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차갑고 정중한 미소였습니다. 어머니, 놀라셨죠? 하지만 오늘 아침부터 대양건설의 모든 자산은 회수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왕희숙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손에 든 종이를 흔들었습니다. 이게 뭐야? 내 이름이 왜 여기에 있어? 간단합니다. 어머니 회사의 최대 채권자가 바로 저이기 때문이에요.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직원들이 서로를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저 여자가 며느리라던데? 대표이사라고? 왕희숙은 몸을 떨며 소리쳤습니다. 이게 다 복수야? 내가 어제 뭐 조금 얘기한 걸로 이 난리를 쳐? 서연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제의 일 잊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죠. 그녀는 서류 가방을 열었습니다. 투명 파일 안에 서류들이 정갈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모두 법적 절차가 끝난 문서였습니다. 그녀는 마지막 장을 꺼내 왕희숙에게 내밀었습니다. 이건 공식 회수 통보서입니다. 어제 자정, 어머니 회사 계좌에서 저희 투자금 팔십칠억이 회수되었고 나머지는 담보자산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왕희숙은 말을 잃었습니다. 그녀의 눈에 눈물이 맺혔지만 분노가 더 컸습니다. 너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서연은 시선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잊지 않았을 뿐이에요. 그녀는 서류를 가방에 넣고 돌아섰습니다. 그 순간 기자들의 셔터 소리가 연달아 울렸습니다. 왕희숙의 비명 섞인 목소리가 뒤따랐습니다.
이건 불공평해. 며느리가 이런 짓을. 하지만 서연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카메라 플래시 속을 천천히 걸어나갔습니다. 그녀의 구두 소리가 로비를 가득 메웠습니다. 단단하고 규칙적인 소리. 그것이 곧 복수의 리듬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뉴스가 쏟아졌습니다. 대양건설 하루아침에 무너져 최대 투자처 엘리시움 캐피탈 회수 결정. 신부된 며느리 시댁회사 압류주도. 사람들은 놀랐고 흥미로워했습니다. 하지만 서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호텔방 창가에 앉아 도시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창밖에 비친 네온사인 불빛이 눈동자 속에서 천천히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모욕은 잊을 수 있지만 업신여김은 용서할 수 없지요. 그녀의 입가에 다시 미소가 번졌습니다. 이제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대양건설 본사 회의실. 커튼이 닫혀 있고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왕희숙 부부는 회색빛 얼굴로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서류 더미가 탁자 위에 놓여 있었고 그중 하나에는 커다란 회생 절차 개시 통보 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왕희숙은 손으로 머리를 감쌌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긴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에 가까웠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휴대전화가 연달아 울렸지만 받을 힘도 없었습니다. 그때 회의실 문이 열렸습니다. 조용히 발걸음이 들렸습니다. 서연이 들어왔습니다. 검은색 코트, 단정한 머리, 그리고 한 손엔 가죽 서류 가방. 어머니, 아버님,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했습니다. 그러나 방 안의 공기를 단숨에 바꿔버릴 만큼 냉정했습니다. 왕희숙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한 건지 알아? 회사가 다 끝났어. 우리 가족이 끝났다고. 서연은 눈을 깜빡이지 않았습니다. 끝난 게 아닙니다. 단지 어머니가 쥐고 있던 환상이 사라진 것뿐이에요. 그녀는 가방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두꺼운 서류철이 들어 있었습니다. 서류 표지엔 회사 로고 대신 금색 문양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일리지엄 캐퍼털 글로벌 펀드. 서연은 천천히 설명했습니다. 삼 년 전 대양건설은 저희 그룹으로부터 첫 투자를 받았습니다. 이름은 가명으로 되어 있었죠. L, S, Y.
홀딩즈. 제 이름의 이니셜입니다. 왕희숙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게 내 거였다고? 그렇습니다. 그녀는 서류 한 장을 꺼내 탁자 위에 올렸습니다. 은행 거래 내역, 계약 사본, 서명. 모두 법적으로 완벽했습니다. 서연의 시선이 왕희숙을 향했습니다. 저희 회사는 전 세계 사십여 개 기업의 채권을 관리합니다. 대양건설은 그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 년 동안 어머니 회사는 투자 자금을 유용했죠. 남편이 당황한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그건 회계팀 실수였어. 우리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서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실수가 반복되면 그것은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회사를 무너뜨립니다. 그녀는 다음 장을 꺼냈습니다. 담보자산 목록. 거기에는 본사 건물, 차량, 예금, 심지어 왕희숙 명의의 별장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왕희숙의 입이 벌어졌습니다. 이건 말도 안 돼. 이건 범죄야. 서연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아니요, 합법입니다. 어머니가 어제 저에게 하신 일처럼요. 그 순간 왕희숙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녀는 낮게 웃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복수로 한 거야? 서연은 잠시 생각하듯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뜹니다. 복수요? 아닙니다. 정의입니다. 그녀는 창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도시의 스카이라인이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제가 어머니에게 무릎을 꿇었을 때 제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졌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죠. 저는 당신 같은 사람에게 굽히기 위해 살아온 게 아니란 걸요. 왕희숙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눈가엔 두려움이 번졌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저 여자는 처음부터 나보다 훨씬 높은 곳에 있었어. 서연은 테이블 위에 도장을 하나 올렸습니다. 투명한 아크릴 재질의 도장. 그 아래엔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강서연 대표이사. 이제부터 대양건설은 저희가 인수합니다. 직원들의 고용은 유지할 겁니다. 하지만 가족 경영 체제는 오늘로 종료됩니다. 왕희숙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넌 냉혈한이야. 가족도 없고 피도 눈물도 없어. 서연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피도 눈물도 있습니다, 어머니. 다만 그건 어제 그 카페 바닥에 흘렸죠. 그녀는 마지막 서류에 사인을 했습니다.
볼펜 끝이 종이 위를 미끄러지듯 움직였습니다. 서명 완료라는 문구가 프린터 화면에 떴습니다. 잠시 정적. 그리고 서연이 마지막으로 말을 꺼냈습니다. 저는 어머니께 맞서지 않았습니다. 다만 어머니가 주신 모욕의 값을 치르게 한 것뿐이에요. 그녀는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회의실을 나갔습니다. 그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습니다. 왕희숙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모든 게 무너져 내린 자리. 그리고 남은 건 한때 만만한 며느리라 생각했던 여자의 냉정한 그림자뿐이었습니다. 새벽이었습니다. 서연은 호텔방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얀 셔츠, 정갈한 머리, 그리고 식지 않은 커피 한 잔. 그녀의 노트북 화면에는 하나의 문서가 열려 있었습니다. 대양건설 인수 후 통합보고서 완료. 그 문서 아래엔 서명 한 줄이 깔끔히 적혀 있었습니다. 강서연. 그 시각 왕희숙의 집. 어두운 거실 한가운데 티비가 켜져 있었습니다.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대양건설, 엘리시움 캐피탈의 공식 인수, 전 경영진 일가 사임 예정. 왕희숙은 아무 말 없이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손에 쥔 리모컨이 힘없이 떨어졌습니다. 소리가 꺼지고 방 안은 정적에 잠겼습니다. 그녀의 눈가엔 피곤한 주름이 깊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문이 울렸습니다. 조심스러운 초인종 소리. 그곳에 서연이 있었습니다. 어머니, 잠시만 뵈러 왔습니다. 왕희숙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순간 무너진 자존심과 남은 자식의 기억 사이에서 흔들렸습니다. 이제 와서 뭘 하러 왔니? 서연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어머니의 며느리로서, 그리고 제 이름으로서. 그녀는 쇼핑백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안에는 낡은 손목시계가 들어 있었습니다. 바로 그날 무릎 꿇고 닦았던 그 시계였습니다. 다시 돌려드리려 왔어요. 이건 어머니 가문의 역사라고 하셨죠. 왕희숙은 시계를 바라보다 천천히 손으로 받았습니다. 그녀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내가 이걸 아직 가지고 있었니? 네. 어머니께서 제게 처음 주신 기억이니까요. 짧은 정적. 서연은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다만 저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싸웠을 뿐이에요. 왕희숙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무겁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넌 참 무섭다, 서연아. 아무 말도 안 하고 사람을 무너뜨리는 게 더 무서운 거야. 서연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건 어머니께 배운 겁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그 말에는 미움도 한도 없었습니다. 서연이 문을 닫고 돌아서자 왕희숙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